하면은 짧게 한두 가지만 받아보고 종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없으시다면, 어, 있나요?
네, 그 허물 곡에서 그 허물이 외부에 있는, 보통 외부에 있는 건데 거기서 내 안에 어떤 것이 있다라고 가사가 있잖아요. 그래서 그 이번 앨범은 과거의 나에게 하는 말, 예, 과거의 나를 위로해주는 말인데 그 허물들을 가지고 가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? 아니면 그 뒤, 대 놓고 앞으로 가야 된다고 생각하셨나요?
음. 아하, 그것은 인생에 관한 질문에 가깝군요. 나의 흠과 허물들을 이렇게 놓고 가는 것이 맞다 생각하는지 갖고 가는 것이 맞다 생각하는지 제가 잘 이해한 게 맞을까요? 네. 음, 사실 맞는 건 없다 생각하고요. <laughs> 본인이 선택하기 나름이니. 다만 제가 이번 앨범에서 선택한 것은 글쎄요. 놓고 가는 것도 아닌 가져가는 것도 아닌 <laughs> 어, 뭐라 설명해야 될까요? 벗었다고 생각한, 했는데 벗어낸 건 아니었어요. 가벼워졌다고 생각했지만 버린 건 아니더라고요. 이게 설명하기 좀 어려우니까 한번 앨범을 만들어 보실 수 있으면 이, 이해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, 아, 제가 또 이렇게 설명을 못하네요. 근데 앨범, 아, 정규 만들어 보시면 딱 아실 것 같아요. 한번 관심 있으시다면 도전해보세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자, 다음 질문. 이제 질문하기 좀 무서워지죠? 아, 다음, 다음 질문 있으시다면 좀 받아보겠습니다. 뒤에 분부터.
아, 그 혹시 트랙 순서를 정할 때 뭔가 비하인드 스토리나 아니면 본인만의 그런 선택 기준이 있나요?
네. 아, 일단 이번 앨범은 트랙 순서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. 그것이 앨범의 유기성을 만드는 가장 첫 번째 조건이라고 생각했고, 어, 사실 제가 애초에 그냥 곡 목록을 추렸을 때 지금과 그게 크게 다르진 않아서 어, 어, 이대로 가도 될 것 같다라고 했으나 앨범 제작 과정에서 디테일한 부분들이 더 좀 살이 붙고 변경되는 요소도 생기고 하며 어, 한 두세 곡씩 들어갔다 나왔다가 옮겨가졌다가 밑으로 갔다 올라갔다 하며 현-, 지금의 형태가 되었다고 해요. 비하인드 스토리라고 하면 하, 아홉 개만 있는 거 자존심 상한다. 하나 더 넣을까 해서 충동일분이 추가된 점이랄까요? 좋은 선택이었습니다. 저, 저 과거에 저에게 이 자식아 잘했다라고 <laughs> 뭐, 어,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? 고, 잘했다 생각하지만 분하면서도 왜 그랬니 싶으면서도 그 모든 감정이 든 비하인드가 있겠네요. 그렇습니다. 그리고 앞에 분께서 질문 주셨어요.
그 혹시 Gust가 interlude로다가 짧게 만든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?
아, 그죠. Interlude 트랙으로 이 곡은 다른 곡들에 비해 짧고 또 일반적인 곡 구성이라고 하기엔 좀 불친절한 길이감을 갖고 있습니다. 그런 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단 몇 줄의 가사. 네 손을 잡게 해줘 이 어지러운 바람 앞에 세찬 바람에 널 가득 안고서 함께 잠들겠다고. 이 가사 말고는 그 어떤 말도 제 안에서 나오지가 않았어요. 저도 아, 얘를 곡처럼 완성해야겠다. 그 일반적인 verse가 있고 코러스가 있고 그 verse와 코러스가 합쳐진 일 절 다음 이 절이 있고 막 이런 식으로 완성을 해야겠다 라고 생각하고 접근을 했는데 전혀 완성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다가 저의 일을 함께 이번에 도와주신 에이앤알 매니저님께서 차라리 짧게 가져가고 얘를 곡의 특성을 바꿔버리자. 그냥 곡과 곡 사이를 잇는 interlude 트랙으로 만들면 어때요? 어차피 가사가 나오지 않으니 라고 했을 때, 아, 이 곡이 그냥 그렇게 자기 주장을 하고 있었구나. 나 더 이상 아무 말도 필요 없고 이 말만 할 거다 라는 정체성이 있었는데 내가 그걸 몰라줬구나 <laughs> 라는 느낌으로 음, 얘는 이렇게 들어간다 말고는 다른 선택을 그 이후로는 하지 않게 되었던 그런 비하인드가 있습니다.
혹시 나중에 새로운 면모를 볼 수 있다면 완성시켜 보실 생각은 있으실까요?
음, 새로운 면모를 글쎄요. 이 곡은 이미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필요하다면 이 곡을 어딘가에 뭐 붙이고 뭐 혹은 글쎄요. 지금 당장은 상상이 안 가네요. 저한테는 이 곡이 이 곡 자체로 되게 단단한 느낌이 들거든요. 때문에 편곡을 하게 된다면은 뭐 미래에 제가 생각이 있어서 하겠죠. 지금은 없습니다. 네. 그리고 마지막 질문을 받아볼게요. 지금 슬슬 시간이 되어가고 있으니. 음, 음, 음. 민첩한 하루 되십시오. <laughs> 하고 마지막 곡이, 아, 마지막 곡이라, 아유, 마지막 질문 필요하십니까? 어, 네.
그 이제 노래를 들을 때마다 항상 마음에 들어오는 가사가 많다는 생각을 하면서 들었었는데요. 노래를 통해서 전달이 되는 내용이다 보니까 음성을 통해서 전달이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가사를 이제 쓰실 때 어감 내지는 뭐 음성학적, 음운적으로도 고려를 많이 하시는지, 뭐 이번 앨범에서 그런 게 있다면은 특별히 그런 지점에서 아끼는 곡이나 그런 지점에서 내뱉을 때 특별한 가사가 있는지 궁금했습니다.
음, 신경 쓰죠. 사실 모든 것에 씁니다. 가사에만 쓴다고 하기에는 음악이라는 게 하나하나 자세히 내가 잘 만들어내지 않으면 참 이쁘게 완성되기가 어려운, 촘촘하게 완성되기가 어려운 무엇, 무엇이더라고요. 음악이라는 게. 그런 의미에서 가사, 네, 마음에 들게 나올 때까지 고칩니다. 혹은 고쳐도 안 되면 버립니다. 얘는 못 쓰겠구나. 그러니까 많이 뭔가를 만들어 보신 분이라면 어쩌면 아실 것도 같은 게 얘는 다듬어도 안 되겠다 하는 판단이 들 때가 있어요. 그러면 그거는 시간을 더 이상 소비하지 않고 저는 떠나가는 편이고요. 왜냐면 계속 잡고 있다는 건 이거보다 더 좋은 걸 만들 확신이 없을 때 그러는 것 같단 말이죠. 근데 그거야말로 자기를 너무 과소평가하는 일인 것 같아요. 버려도 난 더 좋은 거 만들 수 있어. 차라리 그렇게 뭔가 계속 해서 새로운 더 좋은 걸 찾아내는 과정이 나에게 필요해 할 때 이제 그런 식으로 반복해가며 가사는 네, 모든 방법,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<laughs> 좋게 완성하기 위해 힘쓰는 편이고, 이번 앨범에서 특히 뭔가 스스로 특별한 구절, 아, 글쎄요, 다 특별해요. 이번 앨범은. <laughs> 아유, 참. <laughs> 이게 성의 없는 앨범이라기보다 실제로 이번 앨범이 저에게 있어서 그렇기 때문에 특별해요. 모든 시간에 여러분이 앨범을 처음부터 끝까지 들으신다면 그렇게 듣게 되는 모든 시간이 제가 최선을 다한 시간이거든요. 그 삼십 몇 분 돼요. <laughs> 그렇게 길지도 않아요. 근데 그 한순간 한순간 모두의 긴장감을, 노력을 놓치지 않으려는 노력을 많이 했어요. 그래서 다 특별하기 때문에 딱히 특별한 것이 없다라는 답변을 드리게 될 것 같습니다.